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영국에 왔는데 실시간에 한번 켰어요. 모두들 안녕하세요. 응님, 네, 저 일 등급 부자입니다. 아, 이거 다이아 삼백오십육 개랑 청금석 삼백이십육 개로 만들었습니다. 포도님, 이게 무슨 대단한 건가요? 아, 이 정도는 껌인데. 거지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설마 거지세요? 아, 그럼 휴. 아, 제가 거지 트라우마가 있어서요.
응님 안녕히 가세요.
세계 일 위 부자님, 제가 세계 일 위거든요. 저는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억입니다. 전 천칠백이십팔 개입니다. 음, 그렇네요. 세계 일 위 부자님, 자랑 좀 그만하고 다니세요. 그럼 모두 안녕.